옛 속담에 소대한에 객사한 사람은 제사도 지내지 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. 이 속담의 의미는 가장 추운 소한, 대한과 같은 추울 때일수록 건강에 신경을 더 써서 큰 일을 당하지 않도록 경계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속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유사 속담으로 소대한에 집 나간 사람은 기다리지도 말랬다는 속담도 있습니다. 이 두 속담의 뜻은 어려운 일을 당할수록 더욱 현명하게 대처하고 노력하여 극복해 나가기를 바라는 뜻이 담겼다고 생각됩니다. 시청자님들께서도 추운 겨울 잘 이겨냈듯이 새해에는 어려움 잘 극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얼음장 밑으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림지 소나무들은 우리보다 먼저 백신을 맞고 있고, 농촌에서는 하우스에 벌써 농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빨리 봄이 오기를 기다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